그냥 한마디 한 건데 왜 저렇게 발끈해? 우리는 가끔 누군가의 말에 지나칠 만큼 과하게 반응하는 사람들을 목격합니다. 단순한 조언이나 의견이었을 뿐인데 상대방은 얼굴을 붉히고 말투가 거칠어지고 심지어는 관계 자체가 삐걱거리기도 하죠. 하지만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세요. 당신은 정말 단 한 번도 누군가의 말에 감정이 상했던 적이 없었나요? 어쩌면 아주 부드럽게 말한 말조차 가슴속 어딘가를 찔러버려 겉으로는 웃으며 넘겼지만 속으로는 불쾌함과 분노가 서서히 올라온 적이 있지 않으셨나요? 이 영상은 그 감정, 즉 왜 우리는 지적을 받으면 울컥하고 방어적으로 굴고 심지어 분노까지 느끼는가에 대한 깊은 심리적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지적에 대한 과도한 반응은 단순히 화를 잘 내는 성격이라는 말로는 설명되지 않습니다. 이 반응은 인간 심리의 아주 깊은 층위에서 비롯된 것이며 사회적인 관계, 자아 정체성, 과거의 기억과 복합적으로 얽혀있는 감정의 폭발입니다. 어떤 사람은 지적을 받는 순간 얼굴이 붉어지고 목소리가 높아지며 말끝이 날카로워집니다. 어떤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침묵 속에 자신을 가두거나 관계를 단절시킵니다. 또 어떤 사람은 그 자리에서는 웃으며 넘겼다가 뒤돌아서 혼잣말처럼 쓴소리를 중얼거리기도 하죠. 겉으로 드러나는 반응은 다르지만 그 내면에는 모두 공통된 감정기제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위협감입니다. 우리는 지적을 받을 때 그것을 단순한 의견 전달로 받아들이지 않고 자신이라는 존재 전체에 대한 평가로 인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만약 당신이 보고서를 열심히 작성해서 제출했는데 상사가 조금 더 꼼꼼하게 확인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라고 말했다면 당신은 그 말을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어떤 사람은 아, 실수가 있었나 보다, 다음엔 더 꼼꼼히 해야지 라고 반응하겠지만 또 다른 사람은 지금 내 노력을 무시하는 건가? 난 대충 하는 사람이 아닌데 왜 이런 얘기를 하지? 라는 생각으로 내면에서 감정의 파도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건 상대의 말보다 내가 스스로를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가입니다. 만약 내가 내 자신을 성실하고 완벽하게 해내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왔는데 그 이미지에 금이 가는 말을 들었다면 우리는 그것을 정체성에 대한 공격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인간은 자기 보호라는 본능을 발동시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자아방어기제라고 부릅니다. 우리의 자아는 외부로부터의 위협, 특히 비난이나 지적 같은 것에 반응하여 자신을 지키려는 여러 전략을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스스로 불안하거나 찔리는 부분이 있을 때 누군가 그와 관련된 지적을 하면 그것을 인정하는 대신 화를 내므로써 그 말을 덮어버리려 하거나 상대방을 무례한 사람으로 규정하고 비난함으로써 자신을 방어하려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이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심리 반응이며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현상입니다. 단지 그것이 얼마나 자주, 얼마나 강하게 나타나느냐에 따라 사람마다 다른 인상을 주는 것이죠. 또한 이 분노는 지금 당장의 상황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과거의 기억들과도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릴 적부터 꾸준히 지적받으며 자라난 사람, 인정받지 못했던 환경에서 자란 사람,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학습해온 사람일수록 지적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넌 여전히 부족해라는 과거의 목소리를 되살리는 방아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아주 작은 지적에도 과도한 반응을 보이며 이는 타인에게 왜 저렇게 예민하지 라는 인상을 남기게 되는 것이죠. 요컨대 지적을 받고 분노하는 감정은 사실 그 말 자체보다 그 말이 내 안에 어떤 믿음을 건드렸는가에 따라 결정됩니다. 지적은 때때로 우리가 애써 숨기고 있던 불안과 자격지심을 꺼내 보이게 만들고 그것은 우리가 두려워하는 가장 민감한 지점을 건드리는 셈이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거치며 결국 우리의 감정은 논리적이 아니라 본능적으로 반응하게 되며 그 결과가 울컥, 발끈 혹은 냉소로 이어지는 것이죠. 사람이 지적을 위협처럼 받아들이는 심리는 단순히 민감함이나 자존심 문제로만 치부하기엔 너무 복합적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마음속에 자신만의 자아상을 갖고 살아갑니다. 쉽게 말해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는 정체성의 틀이죠. 어떤 사람은 자신을 성실한 사람으로, 어떤 사람은 논리적인 사람, 어떤 이는 감정 표현에 솔직한 사람이라고 여깁니다. 이 자아상은 우리가 살아오면서 쌓아온 경험, 타인의 평가, 그리고 사회적 기대 속에서 형성된 것입니다. 문제는 이 자아상이 완벽하거나 강고하지 않다는 데에 있습니다. 즉, 우리는 스스로에 대해 자부심을 가지려 하면서도 동시에 늘 불안과 의심을 안고 살아갑니다. 그 불안은 특히 혹시 나 그 정도로 괜찮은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 라는 생각이 떠오를 때 극대화되며 타인의 지적이 바로 그 불안을 찌를 때 감정 폭발이 일어나는 것이죠. 지적은 단어 그대로 어떤 잘못이나 부족함을 짚어주는 행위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사실 여부와 무관하게 자아상의 위협으로 인식되는 순간 사람은 공격이 아닌 방어의 심리로 돌입하게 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러한 반응을 자아방어기제라고 설명합니다. 이는 프로이트 이론에서 발전된 개념으로 인간의 자아가 외부의 비판이나 스트레스로부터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무의식적으로 작동시키는 일종의 심리적 필터이자 무기입니다. 흔히 나타나는 방어기제로는 부정, 투사, 합리화, 반동형성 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실수한 상황인데도 너도 똑같이 했잖아라고 되받아치거나 그건 네가 너무 예민한 거야 라고 말하며 상대의 문제로 돌리는 것이 바로 투사입니다. 또는 나는 일부러 그렇게 한 거야, 더 좋게 하려고 했지 라고 말하는 것도 일종의 합리화죠. 이 모든 반응은 의식적으로 계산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무의식의 영역에서 자동적으로 발생하는 감정적 방어입니다. 이러한 방어기제가 강하게 작동하는 이유 중 하나는 지적이라는 것이 단지 현재의 행동만을 평가하는 게 아니라 전체 인격을 부정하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한국과 같이 비교적 위계질서가 강하고 체면 문화가 뿌리 깊은 사회에서는 지적은 곧 권위의 상징이자 개인의 가치에 대한 판단으로 오해되기 쉽습니다. 단지 업무나 언행의 부족함을 말한 것일지라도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지금 나의 존재 자체가 무가치하다는 뜻인가로 확대 해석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맥락에서 지적은 논리적 전달이 아니라 감정적 충돌을 야기하는 언어행위가 되어버립니다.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 사이의 온도차는 결국 자기인식의 민감도에 따라 벌어지게 되며, 누군가에게는 그냥 지나칠 수 있는 말이 다른 누군가에게는 폭탄처럼 작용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또한 사람은 지적을 받을 때 그 말이 지닌 논리적 타당성보다도 그 말이 내 자존심을 건드렸는가 아닌가에 따라 반응합니다. 내가 스스로 잘못을 알고 있는 부분일수록 오히려 타인의 지적이 더 아프게 느껴지는 역설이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넌 요즘 집중력이 떨어진 것 같아 라는 말에 예민하게 반응하는 사람은 사실 이미 스스로도 그것을 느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전혀 예상치 못한 지적에는 당황은 하겠지만 분노까지 폭발하지는 않습니다. 결국 지적이 강하게 반응을 유발하는 지점은 그 말이 내 안의 불안을 얼마나 정확하게 찔렀는가와 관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불안은 대개 어린 시절의 경험, 반복적인 비교, 실패에 대한 트라우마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죠. 그러므로 지적이 단지 말로 끝나지 않고 과거의 감정까지 소환하는 복합적 자극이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거치면서 우리는 지적을 받은 후 감정적으로 흔들리게 되고 그 감정의 방향은 종종 분노, 반감, 회피 혹은 냉소로 나타납니다. 이는 우리가 무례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애쓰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지적을 받은 후에 마음이 불편하고 생각이 꼬이고 심지어 며칠이 지나도 그 말이 떠오른다면 그것은 지금 당신의 자아가 그 말의 의미를 어떻게든 소화해내려 애쓰고 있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감정을 어떻게 표현하고 처리하느냐입니다. 방어적 분노로 상대를 밀어내는 방향으로 반응할 수도 있고 오히려 그 지점을 들여다보며 자신의 감정을 성찰하는 기회로 삼을 수도 있습니다. 후자의 길은 어렵지만 그만큼 성숙한 자아로 나아갈 수 있는 통로이기도 합니다. 누구나 지적을 받으면 어느 정도의 불쾌감은 느낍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그 감정을 빠르게 흘려보내고 누군가는 오랫동안 머릿속에서 되새기며 분노나 수치심에 빠져들기도 합니다. 이처럼 지적에 대한 반응이 사람마다 크게 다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핵심에는 바로 개인의 자존감 구조와 성장 과정에서의 경험적 기억이 존재합니다. 자존감이란 단순히 자신을 좋아한다는 감정보다 훨씬 깊고 복잡한 심리구조입니다. 그것은 나는 사랑받을 만한 사람인가, 나는 가치 있는 존재인가라는 질문에 스스로 어떻게 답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이 자존감의 형성 과정은 대부분 유년기부터 청소년기까지의 관계와 경험 속에서 이루어지며 특히 지적, 칭찬, 무시, 비교, 외면 등의 경험이 반복될수록 우리의 자존감은 특정한 방향으로 굳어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어린 시절 부모로부터 끊임없이 그렇게 하면 안 돼. 넌 왜 그것도 못하니? 다른 애들은 잘만 하더라는 말을 듣고 자란 사람은 지적이라는 것 자체를 하나의 감정적 위협으로 기억하게 됩니다. 그런 사람에게 지적은 단지 행동에 대한 피드백이 아니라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낙인처럼 작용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미 자신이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라는 확신을 얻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지적을 듣는 순간 마음속 깊은 곳에 잠들어 있던 나는 부족하다는 오래된 믿음이 다시 활성화되고 그 믿음을 다시 느끼는 고통을 피하려는 본능이 즉각적인 분노나 방어 반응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반대로 안정된 애착관계 속에서 자란 사람들은 지적을 덜 위협적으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이 근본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존재라는 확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의 지적이 자신에 대한 총체적인 부정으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지적은 지금 이 부분은 조금 개선하면 좋겠다는 정보일 뿐 너는 쓸모없다는 심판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결국 자존감이 건강하게 형성된 사람일수록 지적을 자기 존재 전체에 대한 위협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특정 행동이나 상황의 일부분으로 분리하여 받아들일 수 있는 정서적 여유가 생깁니다. 이 여유는 지적을 성장의 기회로 전환시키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또한 지적을 받았을 때의 반응은 단순히 감정적 기질이나 순간의 판단으로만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의 머릿속에는 이미 오랜 시간에 걸쳐 형성된 내가 어떤 평가를 받을까에 대한 두려움, 즉 사회적 평가 불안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성인이 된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치며 특히 비판을 잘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은 종종 내면에 강한 완벽주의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그들은 실수하면 안 돼, 항상 완벽해야 인정받을 수 있어 라는 기준을 자신에게 스스로 적용하고 있고 그 기준을 조금이라도 침해하는 지적이 들어오면 곧바로 나라는 존재 전체가 부정당했다는 감각을 경험합니다. 이때 방어기제는 더욱 강하게 작동하며 논리보다 감정이 우선시되면서 지적에 대한 과잉 반응으로 이어지는 것이죠. 흥미로운 점은 지적에 민감한 사람일수록 타인을 지적하는 데에는 매우 조심스러워하거나 오히려 과도하게 공격적으로 굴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지적이라는 행위를 이미 상처로 경험했기 때문에 타인을 다루는 방식에서도 두 가지 극단으로 반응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이는 나도 아팠으니 남을 다치게 하고 싶지 않아라는 이유로 조심스럽게 행동하고 어떤 이는 나도 참았는데 너도 참아야지라는 생각으로 무심한 지적을 반복합니다. 결국 이 모든 반응은 각자가 가진 자존감의 탄력성과 내면의 상처 이력에 따라 결정됩니다. 따라서 지적을 들을 때마다 쉽게 화가 나는 자신을 탓하거나 부끄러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왜 이 말에 내가 이렇게 반응했을까? 이 지적이 내 안에 어떤 불안을 건드린 걸까라고 질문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질문 속에서 우리는 지적을 통해 자존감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지적을 받을 때마다 분노가 치미는 이유는 결국 누군가 나를 틀렸다고 말해서가 아니라 내가 나 자신을 여전히 불완전하다고 믿고 있기 때문일지 모릅니다. 이 사실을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감정적 자동 반응에서 한 걸음 물러설 수 있게 됩니다. 지적에 대한 과도한 감정 반응은 개인의 심리 안에서만 머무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필연적으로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균열을 만들고 때로는 관계 자체를 파괴하기도 합니다. 인간관계는 기본적으로 의사소통의 연속적인 교환 속에서 유지되는 구조입니다.
이때 피드백, 즉 서로에 대한 의견 전달이나 수정 제안은 관계를 더 효율적이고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필수 요소입니다. 하지만 지적을 들을 때마다 분노하거나 방어적으로 반응하는 사람과는 깊은 대화를 시도하기 어렵고 결국 주변 사람들은 비판을 삼가고 진심 어린 피드백을 꺼리게 됩니다. 이는 단기적으로는 감정의 충돌을 피하는 안전한 선택처럼 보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오히려 그 사람을 고립시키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지적에 민감한 반응을 보이는 사람 곁에 있는 이들은 점점 그와의 관계에서 표현을 줄이게 되고 필터링된 언어만을 사용하게 됩니다. 겉으로는 아무 문제도 없어 보일 수 있지만 이는 깊은 신뢰와 소통이 사라졌다는 신호입니다. 나아가 상사나 동료, 연인이나 친구 등 가까운 관계일수록 피드백의 부재는 관계의 방향을 왜곡시킵니다. 왜냐하면 아무 말도 하지 않게 된다는 것은 결국 이 사람은 변화할 수 없다는 포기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지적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은 더 많은 조언과 도움을 얻고 관계의 질 역시 깊어지게 됩니다. 이는 곧 정서적 회복 탄력성과 수용성의 차이가 인간관계의 깊이와 안정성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임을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또한 지적에 대한 즉각적인 분노는 타인의 진심을 왜곡해서 받아들이는 문제로도 연결됩니다. 예컨대 조금 더 차분하게 설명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라는 말이 상대방의 성장을 바라는 마음에서 비롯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지적에 민감한 사람은 그것을 비난 혹은 무시로 받아들이며 감정의 벽을 쌓게 됩니다. 결국 진심 어린 말 한마디가 관계의 개선으로 이어지지 못하고 오히려 오해와 갈등으로 변질되어 버리는 것이죠. 이 과정이 반복되면 본인도 피드백에 점점 더 두려워지고 타인도 그에게 진심을 말하기를 꺼리며 그렇게 서로 간의 거리감은 점점 벌어지게 됩니다. 피드백이 사라진 관계에서는 정체가 시작되고 정체는 곧 관계의 퇴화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악순환을 끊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지적에 대한 감정적 반응을 조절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감정을 억누르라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의 감정을 정직하게 들여다보고 나는 왜 이 말에 이렇게 화가 날까? 내가 지키고 싶었던 건 무엇이었을까라는 내면의 질문을 던지는 성찰적 태도가 필요합니다. 둘째는 지적을 하는 상대의 말을 전적으로 받아들이거나 무시하는 극단이 아니라 분리해서 해석하는 기술이 요구됩니다. 즉, 이 말이 내 행동을 지적한 것인지 내 인격을 평가한 것인지를 분리하여 받아들이는 연습을 지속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이 연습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자아의 안전성을 기반으로 한 성숙한 사고에서 비롯되며 시간이 걸릴지라도 감정적으로 한 걸음 물러설 수 있는 지점으로 이끌어줍니다. 셋째는 건강한 관계 맺기 속에서 피드백의 문화를 익히는 것입니다. 나를 아끼고 지지해주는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서 지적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경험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누군가의 지적이 거칠고 상처를 주었다면 그 감정을 정직하게 표현하면서도 나는 이런 방식의 조언이라면 더 잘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라고 상대에게 말하는 연습도 관계를 회복하고 성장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피드백은 상호작용이며 지적을 듣는 방식만큼이나 지적을 전하는 방식도 함께 다듬어져야 하는 문화적 학습입니다. 그리고 그 학습은 결국 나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타인과 더 성숙하게 연결되기 위한 과정이기도 합니다. 요컨대 지적에 대한 분노는 우리를 고립시키고 관계를 약화시키며 그 결과는 결국 나에게 돌아옵니다. 반면 그 감정을 인식하고 관리하는 능력을 기르기 시작할 때 우리는 더 많은 피드백을 받고 더 나은 관계를 경험하고 더 나아가 스스로의 성장을 가속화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지적은 나를 무너뜨리려는 공격이 아니라 내가 미처 보지 못한 나의 그림자를 비춰주는 거울일 수 있습니다. 그 거울을 피하는 대신 그 안을 들여다볼 용기를 가질 때 우리는 지적을 분노가 아닌 성장의 언어로 바꾸는 첫걸음을 내딛게 되는 것입니다. 지적을 받을 때마다 속에서 화가 치밀고 방어적인 말이 입가에 맴도는 자신을 발견했다면 그 감정을 억누르기보다 먼저 인식하고 환영해야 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비판에 민감할 수 있고 그 반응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감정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지적에 대한 자동적인 분노 반응을 줄이기 위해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것은 멈춤을 연습하는 것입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조심스럽게 또는 직접적으로 피드백을 주었을 때 즉시 반박하지 않고 마음속으로 단 한 문장만 떠올려 보세요. 내가 이 말을 지금 듣고 싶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 이 질문은 단순하지만 감정을 감정 위에 쌓지 않고 사고의 공간을 확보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는 내용과 방식을 구분하는 태도입니다. 우리는 종종 피드백의 말투, 표현, 톤 때문에 본질적인 내용을 놓치곤 합니다. 물론 지적을 전하는 방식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만약 상대가 서툴게 표현했다 하더라도 그 안에 담긴 의미가 나에게 필요한 정보라면 말투는 따로 생각하고 내용은 받아들이는 유연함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너 너무 늦게 끝내는 것 같아라는 말이 거칠게 들려도 그것이 실제로 당신의 속도 문제를 짚고 있다면 감정적 반응 전에 왜 그렇게 느꼈을까라고 스스로에게 되묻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이처럼 지적을 한 번 더 해석하는 습관은 우리의 자존감을 훼손시키는 대신 오히려 자존감을 다듬는 도구가 되어줍니다. 세 번째는 내가 잘하는 것과 잘못한 것을 동시에 바라보는 관점을 기르는 것입니다. 지적을 들을 때 우리가 분노를 느끼는 이유 중 하나는 나는 이 부분에서 잘하고 있었는데 왜 그것은 말하지 않고 부족한 것만 보지라는 억울함입니다. 하지만 세상의 피드백은 늘 균형 잡혀 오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말하지 않았다고 해서 내가 잘한 부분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며 지적은 단지 하나의 보완점에 대한 언급일 뿐 당신의 모든 노력을 무시하는 발언은 아닙니다. 이런 인식을 갖게 되면 우리는 지적을 들을 때에도 내 자신을 긍정적으로 유지한 채 부족함을 정비할 수 있는 유연한 존재가 됩니다. 자기애와 수용성은 결코 상충되는 개념이 아닙니다. 네 번째는 지적을 받을 때의 감정을 일지처럼 기록해보는 자기성찰 훈련입니다.
누가, 언제, 어떤 말로, 어떤 방식으로 지적을 했고, 내가 그때 어떤 감정을 느꼈으며 그것이 왜 그렇게 힘들었는가를 적어보는 것입니다. 이 연습은 생각보다 큰 힘을 갖고 있습니다. 감정을 객관화하고 반복되는 패턴을 발견하며 자신이 어떤 지점에서 유독 예민하게 반응하는지를 인식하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그 인식은 곧 변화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성장하는 과정은 극적인 각성에서 비롯되기보다 이런 사소한 내면 탐색의 반복 속에서 차분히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이전보다 더 단단한 자아를 가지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지적을 받아들이는 힘은 자기 비하나 굴욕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충분히 존중받고 있다는 감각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입니다. 누군가 나에게 피드백을 주는 순간 나는 그 사람의 관심과 연결되어 있으며 그만큼 내 성장의 가치가 있다는 반증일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지적이 선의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내가 그것을 어떤 시선으로 해석하느냐에 따라 내 삶의 방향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적은 실패의 낙인이 아니라 아직 가능성이 남아있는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기회입니다. 그것을 분노로 맞받아치느냐 아니면 성장의 계단으로 삼느냐는 결국 내 선택입니다. 우리는 완벽한 존재가 아닙니다. 누구나 시행착오 속에서 자신을 찾아가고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한 수정을 거치며 살아갑니다. 지적을 견디는 힘, 그 안에 담긴 뜻을 음미하는 여유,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 한 뼘 더 자라는 기쁨을 아는 사람만이 진짜로 성숙해질 수 있습니다. 지적을 성장의 거울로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그 말에 휘둘리는 사람이 아니라 그 말 위에 서 있는 사람이 됩니다.